방송 찍으니까 쓸데없는 말은 하지 마라. 오케이?
응. 아, 네. 아,
내 영상을 보며
그러면 말도 그러면 말도 해, 말도.
영상을 찍는다. 알았어. 이제 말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나 찌질이 같이 보여. 해적 선장을 얻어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은데 다 보인다 꾸또야.
대전투를 준비하라. 당신의 플레이가 길드의 전설이 됩니다.
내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.
스케일이 다른 초대형 길드 전투 RPG 길드 오브 아너.
달려.
아, 내 핸드폰 고장났나 보다.
팀장. 나이스! 아하! 내가 플래가. 제발 캡슐.
지 영상을 보고 지 영상을 찍는 지환. 자기 영상.
이름을 말하면 어떡해 바보야.
아.
아참, 그리고 그건 내 가명이잖아.
아?
내가 지어낸 이름이잖아.
<laughs>
내가 그 이름을 하고 싶다고.
근데 이거 자꾸 입에 착 감겨.
응.
진짜 네 이름 같아.
그치.
응.
아직 만피. 얘는 내 팀. 빨리 가라. 투감. 포도주통. 헤이, 포도주통. 아이쿠, 아!
제발 죽어라.
메롱, 메롱.
메론 주스.
응? 이 녀석이 술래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.
1? 문어다.
문어. 날개 달린 문어. 방송을 마치. 이거 올려야지.